선전했어요. 나가세요. 나가라고.
예.
자, 기린목근님 안녕하세요.
기린 목근육. 기린 목근육. 기린 목근육. 기린 목근육. 기린 목근육. 이빨 보였는데요?
이빨 안 보였어요. 이빨.
다른 거, 다른 거. 원숭이들은 6월달에 짝짓기를 시작합니다. 매우 보기 드문 장면이죠. 저기 보이는 암컷 원숭이가 수컷 원숭이에게 짝짓기를 시도합니다.
여보세요?
호랑이, 예.
끝인가요?
아, 하나 더 있어요.
하나 더 해보세요.
호랑이들이 장자를 꺼내어 줄넘기를 시작합니다.
끝났어요?
예.
끝났으면 알아서 나가세요. 자, 최진진이 안녕하세요.